안녕하세요. 시간 없는 직장인 기술사입니다. 처음으로 제 목소리로 인사드리게 해서 정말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합격을 했고 합격 후 변화된 일상은 무엇인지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처음으로 제가 어떻게 기술사 시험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대학원을 다녔습니다. 대학원을 다니면서 기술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됐고요. 그리고 설계사에 바로 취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기술사라는 자격증이 있는 분들을 만나게 됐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10년 전에는 부서에 소수만 가지고 계셨거든요. 그분들이 회사에서 당당하게 생활하는 모습하고 노후가 어느 정도 보장되는 말에 처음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공부 시작은 2011년 결혼 직후부터 했는데 거의 정신이 나간 거죠. 신혼인데 독서실 가면 좋아할 와이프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 한 달 하다가 거의 엄청 싸우고 포기했습니다. 이 당시는 공부를 했다기보다 조바심이 나서 공부하는 척을 했던 것 같아요. 막연한 불안감으로 빨리 잘 돼야지 하는 마음으로 그냥 계속 공부도 안 하면서 독서실 주말에 갔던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당시는 진짜 너무 싸워서 지금도 생각도 하기 싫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10년 정도 흘러가지고 아이가 둘이 생겼어요. 둘은 남자아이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설계사 야근이 많잖아요. 남자아이 둘에 야근도 하니까 회사 일이 끝나면 애들과 놀아야 되고 자야 되고 다시 출근해야 되고 뭔가 데자뷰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날짜 관념이 없어졌다고 해야 되죠. 그렇게 계속 지내다가 지금은 고인이 되신 전무님을 만났어요. 지금도 마음속으로는 존경하는 분인데요. 전무님께서 어느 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기술사 공부해야 되는데 조바심 나지? 본인이 봤을 때는 너는 지금 실력이 충분하고 조금만 하면 합격할 거니까 조바심 내지 말고 꾸준히 해보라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내가? 이런 의구심을 가지고 시작했어요. 내가 그렇게 실력이 있었나? 이런 의구심도 들었었고요. 그리고 다시 공부하기로 마음을 먹었고 처음에 한 게 처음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종로 기술사 학원이라고 있어요. 유튜브에 쳐보면 나올 텐데 거기 합격 간증이라고 있습니다. 그것을 공부도 안 하고 한 몇 달 봤습니다. 거기 그 동영상이 몇백 개 올라오는데 네다섯 번 반복해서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 얼굴이 지금 지인들처럼 보면 인사할 만큼 머릿속 생생합니다. 이걸 보는 건 나쁘지 않은데요. 이걸 보고 동기부여를 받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공부는 계속 안 하고 이것만 보니까 문제인 거죠. 그래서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내 상황이 변하지 않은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좀 바뀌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강행군을 하진 않았어요. 새벽 5시 반에서 7시까지 노트 정리에 중점을 두었고요. 노트 정리 방식에 대해 나름 좀 고민을 했었어요. 그리고 과장 때 한 3개월 공부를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정리한 노트가 아까워서 그 노트를 활용해서 주제별 정리를 해보자, 공부량을 줄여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 정리할 때는 한 주제에 10장 이상 정리가 되니까 이걸 숙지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들었어요. 하지만 저 나름대로의 확신을 가지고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시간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효율적인 방법을 많이 고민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조금씩 정리하다 보니까 또 어떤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 문제가 뭐냐면 앞에 정리했던 내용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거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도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저도 이거 진짜로 환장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방법이 없잖아요. 생각이 안 나면 계속 봐야죠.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한번 봐보자 생각했습니다. 진짜 열심히 해서 합격해야지 하는 마음은 없었어요, 이 당시에는. 근데 3개월이 지났거든요, 이렇게. 근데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걸어다니면서 보니까 그걸 봤던 장소랑 겹치면서 생각이 나고 주제별 정리를 하니까 제가 정리한 순서가 있거든요. 그 순서의 연계성에 따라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했어요. 아, 이게 맞다. 그 이후로는 아침에 정리를 하고 남는 시간에 계속 노트를 봤어요. 하지만 회사에서는 잘 안 봤습니다, 노트를. 왜냐면 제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기술사 취득으로 인해서 사회 경제적으로 많이 바뀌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동료들한테 피해를 주면 그걸 회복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이거 회복 안 돼서 나중에 뭐 싸우고 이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 생각에서. 그래서 사무실에서는 되도록 안 받고 점심시간에 정 보고 싶으면 나와서 산책하면서 봤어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공부를 할 때 이 방법 저 방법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만의 맞는 방법이 발견이 되면 그 방법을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맞지 않는 방법으로 정신적이나 신체적 소비를 하시면 지쳐서 못하세요. 이런저런 방법을 해보시고요. 어떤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시고 몰입을 하셔서 이해를 하시고 자기 것을 만드시는 게 저는 제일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기술사 시험은 총 4번 봤어요. 신혼 때 한 번 봤고요. 과장 때 한 번 보고 차장 때 2번 봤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본 건 차장 때 2번이고요. 앞에 말씀드린 이 걸어다니면서 하는 그리고 주제별 공부법으로 첫 시험을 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처음으로 다 쓰고 나왔거든요. 답이 틀리고 맞고는 나중에 문제고 기억이 난다는 게 놀라웠고요. 나도 쓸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얻었어요. 기술사 시험 봐보신 분은 알겠지만 이 전체 문제를 뭐 소설을 쓰든 다 쓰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이제 소설 쓰는 분이 많아서 한 55점 맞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점수를 받으니까 58.5인 거예요. 하루에 한 4시간 반 투자해서 투자한 시간 대비 엄청난 점수죠. 그래서 아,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자신감이 더 생겼어요. 욕심이 생겨서 짜투리 시간까지 쉬지 않고 봤어요. 이 짜투리 시간이 어느 정도냐면 와이프가 식사 준비를 한다 하면 그 잠깐 몇 초도 식탁에 놓고 봤고요. 아이들하고 논다 집안에서 그러면 잠깐 책장 같은 데 세워두고 놀면서도 봤어요. 이사할 때도 이삿짐 올라갈 때도 봤고 아이들하고 야외 활동할 때도 들고 다녔어요. 야외 활동하면서 계속 노는 건 아니거든요. 애들 놀라고 두고 잠깐 앉아 쉬는 시간에도 봤습니다. 이게 무서운 게 이렇게 하다 보면 중독이 돼가지고 안 보면 불안해져요. 핸드폰 없어지면 불안하시잖아요. 그랑 비슷한 게 생겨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30번을 봤어요. 어떤 책을 30번 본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습관적으로 보다 보니까 30번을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합격 당시 시험 때는 와이프한테 말을 했어요. 한 달만 시간을 줘라. 한 달을 독서실 가서 표, 그림, 장판지를 만들고 계산 문제 정리하고 모의고사를 하루에 3문제씩 봤습니다. 채점은 그냥 제가 직접 했고요. 여러분한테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기술사 공부에서 중요한 게 인풋도 있지만 아웃풋이 정말 중요합니다. 첫 시험에 58.5점이 나온 이유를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저는 이해를 했어요. 근데 이걸 아웃풋을 하면서 아웃풋 과정에서 객관적인 사실이 주관적으로 변한 거예요. 왜냐면 연습을 안 해봤기 때문에. 아웃풋 연습을 하면 객관적인 사실을 객관적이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아웃풋 연습을 안 하면 객관적인 사실을 자기식대로의 언어로 주관적이게 쓰시게 돼요. 그러면 객관적으로 채점하시는 분들이 주관적인 걸 읽고 이해가 안 되죠. 뭐 몇 시간 투자해서 읽으면 이해하실 거예요. 근데 그럴 시간이 없어요. 채점할 시간이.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인풋보다는 아웃풋이 더 중요할 수 있어요. 인풋을 아무리 해도 아웃풋을 안 하시면 인출이 안 돼요. 자기식대로 쓰시고 나와서 아, 난 다 썼구나, 난 합격이다 생각하세요. 산업인력공단 가셔서 시험지 확인해 보시면 지침이나 설계 기준에 있는 용어랑 전혀 다른 걸 쓰셨을 거예요. 그게 참 기술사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겪는 오류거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의고사를 꼭 보시라는 거, 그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합격할 당시에 꼭 합격해야겠다는 마음을 가졌는지에 대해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30회독 하면 억울해서 생겨요. 자신감도 생기고 오기라는 게 생겨요. 그리고 시험장에 가니까 아는 사람이 3명 있더라고요. 설계사 오래 다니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시험 보러 가면 아는 사람이 많아요.
보는 사람이 또 보기 때문에. 여기 주의하셔야 될 게 잠깐 인사하는 건 좋은데 계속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시험에 집중도가 떨어져서 좀 손해보실 수 있어요. 저는 시험 볼 당시에 꼭 합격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고 갔기 때문에 이번 시험이 이제 마지막이어야 되기 때문에 누가 보면 싸가지 없다고 말할 수 있는데 인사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끝나고도 그냥 나왔어요. 왜냐면 말을 하면 지식이 새어나갈까봐 겁났어요. 시험을 보고 와서 집에서 복기를 일주일 후에 해봤어요. 조금 엄격하게 채점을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59.5에서 한 60 사이가 나올 것 같더라고요. 계산 문제가 몇 점 줄지 몰라서요. 그래서 반반이었던 것 같아요. 합격이냐 마냐는. 성격이 좀 긍정적인 편이라 혼자 합격할 것 같은 생각은 했었어요. 그리고 왜 합격해야 되냐고 물으신다면 공부하는 건 안 힘든데 걸어다니면서 보고 틈나는 시간에 계속 보니까 신체적, 정신적으로 좀 안 좋아지더라고요. 계속 사람이 집착을 하니까 그 집착 증세가 조금 제 생각에서는 좀 지친 것 같아요. 이제 시험에 합격 후에 변화된 일상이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경제적으로랑 사회적으로 큰 변화는 없는데 말씀드리면 이제 경제적으로 한 달에 자격수당 40만 원하고 1년 승진해서 한 10만 원 정도 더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한 50 되죠. 세금을 떼면 조금 덜 되겠죠. 40 얼마 되겠죠. 그 40 얼마 정도의 월세를 받으려면 1억에서 2억 사이에 좋은 데는 아니겠지만 오피스텔이 있어야 돼요. 이거 작은 돈은 아니죠. 매달 40 얼마가 들어온다는 게요. 그리고 이 부분이 회사 인사고과에도 영향을 미쳐서 매년 남들보다는 인사고과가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남들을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제 느낌입니다. 제가 부서장이라면 잘 줄 것 같아요. 왜냐면 일도 곧잘 하고 자격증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발주처 만날 때 명함에 기술사 타이틀이 있다 보니까 조금 믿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발주처 분들도 기술사에 관심 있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분들에게 정보도 제공해드리고 그런 면에서 참 보람을 느끼고요. 저 자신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주민설명회 같은 걸 많이 하는데 시골 주민들도 좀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저한테 가끔 전화 주셔서 궁금한 것도 물어보시고 저도 거기에 대해 답을 드려서 해결할 때 참 뿌듯한 것 같아요. 가장 좋았던 거는 마음 편하게 이제 가족과 같이 할 시간이 예전보다 많아졌고, 이렇게 제가 어떤 얻은 지식과 정보를 여러 사람에게 유튜브를 통해서 아니면 어떤 책을 통해서 제공할 수 있다는 게 참 보람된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변화된 것들이 많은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게 변화냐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저한테는 정말 큰 변화였고요. 이 변화를 통해서 지금 아침에 일어나는 통해서 운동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유튜브도 만들 수 있고요. 여러 가지 많이 할 수 있어요. 말하기에는 좀 어려운 상황도 있어서 말씀드리긴 그런데 이것저것 많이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이제 해볼 수 있는 게 내 몸이 이제 거기 적응을 했다는 거죠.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게 된다는 게 가장 큰 거죠. 여러분도 해보시면 기술사 취득도 중요하지만 본인 자신이 변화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공부 과정이 쉽지는 않아요.
유혹들도 많고 하루 안 하면 다음날 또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녁에 약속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약속을 뭐 하루 이틀 거절하지 언제는 가야 돼요. 새벽에 공부를 해놓으면 가면 돼요. 가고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 또 하기 때문에 마음의 부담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시간 관리도 잘 되고 좀 더 일찍 자서 몸도 좀 건강해질 수 있는 것 같고요. 습관이 잡히는 거죠. 아침형 인간으로. 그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침에 노트 정리를 하시고요. 마음을 비우시고 계속 봐보세요. 전 과목을 한번 다 정리한다 하고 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주위의 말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할 수 있다 생각하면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자격증의 가치는 뭐 사회적, 뭐 경제적으로 있겠지만 여러분이 정하는 거예요. 마치 소위 900점 맞아서 뭐하냐고 말하는 비관론자의 말은 듣지 마세요. 취득하시면 분명히 장점이 있습니다. 회사에서 부서장님이나 사장님이나 뭐 다 자격증이 있지 않나요? 그분들이 그 자격증을 취득한 이유가 다 있으신 거예요. 필요 없으면 자격증을 취득하시지 않죠. 그리고 설사 미래에 필요 없어진다 한들 지금은 필요한 자격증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도 취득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죠. 합격으로 가는 길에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저처럼 뭐 아이가 둘이 생겨서 시간이 없으실 수도 있고요. 집안에 무슨 일이 생길 수도 있고요. 회사가 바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게 핑계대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못 하십니다. 지금 저희는 공부하라고 시간이 주어진 학생들이 아니기 때문에 하루 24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셔야 빠르게 합격하세요. 그리고 합격자 발표날 9시에 합격 두 글자 보시면 그간 고생했던 기억이 다 지워져요. 생각도 안 나요. 이건 제가 장담합니다. 모두 다 힘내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해 영상 만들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도전하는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